안녕하세요. IT조선 유진상입니다. 아, 오늘 테크카페 웨비나 소송열전 촬영은 두 번째인데요. 횟수로는 삼 회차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법무법인 바른의 한서희 변호사님 그리고 권준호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권호준 변호사.
아, 권, 권호준 변호사. 예,
네.
네.
제가 권준호 변호사라고 이제 예, 권호준 변호사님.
권준호 아닙니다. <laughs>
제가 본의 아니게.
눈치채지도 못하고 있었어. 너무 긴장해가지고.
<laughs> 지난번에 이제 나이키하고 소송 관련해서 이제 얘기들을 좀 나눴는데 이번 주도 한번 나이키 얘기를 좀 못다한 얘기들이 있어서 좀 해볼게요.
네. 네.
저번 주에는 이제 그 플라이 니트 얘기 가지고 했었는데 보니까 나이키하고 아디다스하고 또 줄 가지고 또 소송을 했더라고요.
네. 아, 상표 소송이
음, 맞습니다.
예, 좀 뭐 줄이 뭔 대수라고 그걸 가지고 소송까지 걸고 하는지
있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이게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좀 큰가 봐요.
줄은 아디다스가 목을, 목숨을 걸고 있어서
네, 네.
그죠, 세 줄. 예.
그래서 이제 나이키가 소송을 당한 것 같더라고요.
아디다스가 세 줄짜리가 이제 좀 유명하잖아요.
음, 네.
그게 어디에서부터 기원이 됐는지 그걸 제가 한번 좀 찾아봤어요.
아, 나도
오,
네, 찾아봤어요.
찾아봤어요.
어,
그게 보니까 우선 그 아디다스의 가장 대표적인 상표,
그 상징. 네.
예, 예.
ip사귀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음,
그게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에 처음 등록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디다스에 창업하신 분이 아돌프 아디 다즐러,
음, 다슬러.
다슬러?
다슬러? 뭐, 뭐 어떤
예,
어, 어.
그런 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샀대요.
뭐,
딴 사람으로부터 천구백오십 년대
음,
아, 그거는 음.
사가지고 이제 그거를 등록을 했고, 칠십 년대부터 이제 해서 세 줄짜리 이제 옷을 내면서 이제 그 세 줄에 대해서 자신의 어떤 그 권한을 이제 계속 강하게 주장하기 시작했죠.
음, 음,
다슬러 형제가 운동화를 만든 게 처음인데 운동화가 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음,
음.
세 줄로 꽁꽁 묶는 거를 상징화시킨 게 세 줄이라고.
오, 어.
어.
세 줄이 그 꽃 모양의 그 이파리 하나씩을 의미하는 건가요? 그렇게 되는 건가요?
아니요. 꽃 모양 아래 이 줄이 이게 세 줄, 세
아니, 세 줄
아, 또 세
줄이 있어요. 네네,
있잖아요.
줄이 있어요? 아,
예.
네네.
그, 그리고 우리 세 줄 이거잖아요.
그럼 그렇게 안 맞, 잠깐만요. 야, 이게 확인 좀 하고요.
이 세 줄, 세 줄.
아, 그러네. 세 줄이 있네?
<laughs> 나이키는 이 트랙의 모양을
네요. 네.
예.
이렇게 형상화시킨 거를 무슨
음.
음.
대학생으로부터 샀대요. 삼십 몇 달러인가 주고.
음.
아, 공부 많이 하셨네요.
<laughs> 네. 아, 유튜브를 찾으니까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네.
예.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공부를 많이
네.
유튜브 이렇게 좋은 겁니다.
했습니다.
네.
예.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네. 저희 많이 봐주세요.
네.
<laughs>
이천칠 년에 이제 아디다스가 이제 나이키를 상대로 그 소송을 걸었죠.
음.
그때 당시에 이제 나이키가 이제 아디다스는 세 줄 쓰니까 이제 우린 두 줄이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소매나 두 줄을 쓴 그런 옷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디다스가 독일에다가, 독일 법원에다가 소송을
음.
뭐더라?
제기를,
뒤셀도르프도 법원일 거예요. 독일
음, 음, 음.
음.
뒤셀도르프 법원에. 네.
제기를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나이키가 그때는 졌죠. 예, 졌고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좀 약간 재밌는 게 나이키가 이제 지니까 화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나이키가 이제 아디다스를 상대로 특허 침해로 또 소송을 걸어요.
어, 어떤 특허 침해?
그, 그때 이제 나이키가 이제 주력으로 밀던 운동화가 그 삭스? 에스에이치오엑스라는 그런 어떤 쿠션을 단 그런
음.
아, 쿠션 소송, 쿠션 침해 소송.
운동화였는데, 예, 예, 그거를 이제 이유로 해서 아디다스를 상대로 소송을 겁니다. 미국 법원에다가.
아, 예.
근데 그것도 결국 나이키가 졌죠. 근데 제 생각에는 아디다스가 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 게,
어떤, 어떤 면에서요?
이게 지금 세 줄을 사실
안티 아디다스.
네.
아디다스가 거의 뭐 독점적으로 지금 뭐 쓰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그 본 기사에 보면은 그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미국 한정으로만 해서 아디다스가 어떤 세 줄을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이의를 신청한 게 삼백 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나이키뿐만 아니라 뭐, 어떤 브랜드든지 간에.
나이키뿐만 아니라 뭐 의류 브랜드든 뭐
네.
음.
백화점 뭐 이런 거 할 거 없이 다 걸어가지고 삼백 건이 넘고, 그 중에 소송으로 간 게 삼십 몇 건이고, 그 다음에 돈을 받고 합의한 게 사십 몇 건이고, 다 때리고 다닌 거죠.
음. 어, 그러네요.
정말로.
요즘.
그 지-, 제가 그리고 제, 정말 재밌는 거를 하나 찾았는데, 테슬라가 맨 처음에 그 상표권, 요즘에 테슬라 하면은 이제 다 아시는 게 T자 형, 그 상표가 유명하잖아요.
네. 음. 네.
요 상표 전에 테슬라가 삼선으로 상표를 낼라 했대요.
아.
테슬라의 그 마크가 이제 T E S L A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근데 테슬라 E를 이제 알파벳 E로 쓴 게 아니라 이제 삼선으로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삼색으로? 아.
음.
이제 그거를 상표로 낼라 했던 거예요. 근데 아디다스가 이제 삼선 내 건데 왜 니들이 써?
어, 어디, 어디, 어디 감히 삼선을 노려 이러고.
<laughs> 어디, 어디 써?
어.
이래가지고 테슬라가 깜짝 놀라가지고, 야, 이 잘못 걸리면 다 진다.
어. 음.
아디다스가 소송을 내가지고 거의 다 이겼거든요.
음. 아.
다 이기고 다 돈 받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테슬라가 약간 겁을 먹고 바로 이제 그걸 취소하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쓰고 있는 T자 상표로 바꾼 거죠. 물론 테슬라의 공식적인 입장은 자기네들이 이제 아디다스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뭐 어떤 그냥 자기의 이제 정책상 그런 거다 이렇게 말은 하는데, 어쨌든 뭐 상표권 출원했다가 바로 철회하고 바꿨습니다.
어. 네. 네.
테슬라가. 네.
근데 이천십구 년에는 아, 유럽 법원에서 이 아디다스의 삼색 세 개 줄이 상표로서 무효라고 판단을 내렸어요.
아니, 어? 이천십구 년에요?
네.
음.
벨기에 회사가 이제 이때도 두 개였나요? 두 줄을 썼나? 뭐 그리고 운동화에 두 줄을
네, 맞습니다. 네.
음.
썼는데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소송이 붙은 거예요. 벨기에에선 자기네가 이걸 쓰고 싶으니까 니네 상표가 무효다, 이 소송을 아예 내버렸어요.
음. 네.
아디다스가 먼저 소를 제기한 게 아니라. 그랬더니 유럽 법원에서는 이게 일반적인 도형의 상징일 뿐이다. 이건 너네만의 고유한 상표로 볼 수 없다 해서 상표 무효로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음.
음, 음.
앞으로는 아디다스가 마음대로 이렇게 막 소송을 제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선 관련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구찌 같은 경우도 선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뭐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아니면 뭐
음,
음, 음.
파란색 뭐 이렇게 쓰는 거, 쓰는 것 같은데
음.
저, 전 명품을 몰라갖고.
그걸 보니까 또 어, 어, 포레버 이십일,
포레버 이십이라고.
응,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이게 스파 브랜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여기하고 또 이제 그런 소송이 또 붙었더라고요.
음,
줄 이제 구찌에서는 야, 줄 쓰지 마 이렇게, 이렇게 된 거고.
음, 음. 맞아요.
근데 포레버 이십일이 사실은 뭐 막 여기저기 엄청나게 카피를 많이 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소송이 상당히 많이 걸려 있더라고요, 과거에.
음.
이게 뭐 조금 따로 떼어놓고 볼게, 지금 이제 이게 상표라는 것과 디자인이라는 것과는 좀 구별되는 거거든요.
음.
그쵸.
아.
네. 상표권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상품 자체가 누가 만든 것인지 식별하는 기능을 하는 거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뭐 상, 삼성이라고 한다면은 이 핸드폰이 삼성 거인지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표장으로 기능하는 거지 디자인 자체를 보호하는 기능은 없는 거예요.
예. 어.
근데 이게 아디다스가 사실 그 디자인 자체를 상표권이라는 명목하에 좀 보호를 받았죠. 이 상표권이랑 디자인권이 가장 크게 다른 게 디자인권은 이십 년밖에, 저희 현행법상 이십 년밖에 지금, 근데 상표권은 뭐 삼성이 백 년이 지나든 이백 년이 지나든 삼성은 삼성을 계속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존속기간이 갱신만 하면은 무제한입니다.
음.
그러니까 영원합니다.
그 아까 테슬라하고 아디다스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보니까는 요즘에 스포츠 브랜드하고 또 IT 기업들하고 또 이런 콜라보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애플하고 나이키하고 그 퓨얼밴드 뭐 이런 걸 만들었는데 이게 허위 광고, 예, 뭐 이런 게 걸렸던데 이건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음, 네, 네. 허위 과장 광고. 어. 그건 보니까 이제 칼로리, 칼로리를 잘 산정할 수 있다고 이제 거기서 이제
음.
음.
퓨얼밴드에 나와 있었나 봐요.
음.
근데 아, 예, 그 부분을 예, 근데 이제 실제로는 이게 제대로 계산이 안 됐던 거죠.
소모 칼로리, 음. 운동으로 인한. 네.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화가 나서 이거에 대해서 막 항의를 했고,
음. 아, 소비자 대상으로 소송이 일어난 거군요.
음.
이제 이 미국은 약간 집단 소송 제도가 우리나라랑 다른데, 여기서 우선 이게 그래서 집단 소송화돼서 집단 소송을 통해서 소를 제기했고 소비자들이, 그러니까 나이키가 거기에 대해서 일 인당 뭐 십오, 십오에서 이십오 달러라고 책정이 돼 있더라고요.
음. 네. 음.
왜 사람마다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십오에서 이십오 달러 상당을 각 한 사람들에게 배상하기로 판결이 내려진 사안인데 합의가 된 거죠.
음.
네.
예, 그렇게 settlement가 진행된 사안이고요.
음. 아, 다음에는 또 어떤 기업의 어떤 과거 소송 사례를 가지고 올지 좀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아, 두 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 오늘 테크카페 웨비나 소송열전, 아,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